오늘은 한번 담궈 놓으면 내년까지 아삭아삭 식감이 끝내주는 무짠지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먼저 다발무 한 다발을 준비하세요. 무청 부분은 떼어내고 끝부분을 잘 다듬어 놓으세요. 식용소를 이용해 무를 두 번 정도 깨끗이 씻어주세요. 흙이 많이 있어 꼼꼼하게 씻는 것이 중요해요. 김치통에 김장용 비닐을 잘 펼쳐놓으세요. 천일염 이백 밀리리터 컵 기준 반 컵을 넣으세요. 무를 소금에 굴려 통에 넣어줍니다. 이때 무에 물이 살짝 묻어 있어야 소금이 잘 달라붙어 제대로 절여져요. 무를 김장 비닐에 모두 넣고 남은 소금을 윗부분에 모두 뿌려주세요. 비닐봉지를 잘 닫은 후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총 이틀간 실온에서 절여주세요. 이틀이 지나면 이렇게 짠지무가 잘 절여져 있답니다. 이제 천일염 세 컵 반을 준비하세요. 생수 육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소금을 녹여줍니다. 이때 꼭 소금을 모두 녹이지 않아도 돼요. 절여진 무에 고추씨 한 컵 반 중 반 정도를 넣으세요. 여기에 소금물을 모두 부으세요. 다시 남은 고추씨를 그 위에 잘 뿌려줍니다. 공기를 최대한 쭉 빼고 잘 묶어주세요. 돌이나 무거운 것으로 뜨지 않게 잘 누르세요. 그래야 무가 아삭아삭 식감이 살아 더욱 맛있어진답니다. 시원한 곳에서 보관하고 내년 삼월쯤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맛있어요. 처음에는 물이 없어 보이지만 며칠이 지나면 물이 자작하게 생겨 무가 잠긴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